안녕하세요, 콩키입니다. 오늘 드디어 프로젝트 슬레이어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일단 업데이트가 돼서 나온 코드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코드는 각각 레이스 초기화와 호흡 초기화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쓰시기 바랍니다.
Later.
그리고 게임에 들어와 보면 위에 뭐가 뜨는데요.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제 여기서 잠수를 타면은 보상이 들어오는 거예요. 보상은 daily spin, clan spin, art spin 이렇게 얻을 수 있다 하네요. 마지막으로 위에 게이지 같은 게 보이는데요. 이제 그 게이지가 다 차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하네요.
Later.
그리고 아이템 판매 시스템이 생겼는데요. 위치는 키비와로 마을이라고 하네요. 왔으면 오른쪽으로 두면은 엔피씨가 보이는데요. 이제 여기서 아이템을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. 자신이 필요없는 아이템을 팔아서 돈, 오니뿔, 돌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들을 더 클릭하면 돈이 올라가는데요. 돈이 돌멩이의 가치에 맞으면은 돌멩이가 들어갑니다. 오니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되면 아이템 판매를 많이 해야겠네요.
Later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낫이나 호흡 같은 거는 추후 업데이트 때 공개가 될 것 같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공방!